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입니다. 여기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부추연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도 죽어도 바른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무서운 가짜 대통령, 이게 제목입니다. 우리의 가짜 대통령이 종교 탄압에 칼을 빼들었네요. 무시무시한 칼을 빼들었습니다. 통일교를 잡으려고 칼을 빼들었습니다. 통일교는 어떤 종교인가요? 한국에도 뿌리를 내리고 있고 미국에도 뿌리를 내렸고 일본에도 뿌리를 내렸고 전 세계에 파급하고 있는 무시무시한 종교 그룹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이기겠다고요? 가짜 대통령이 통일교를 삼켜버린다고? 흥미진진한 구경거리가 될 겁니다. 검찰과 가짜 대통령의 싸움, 누가 이길까요? 판사와 가짜 대통령의 싸움, 누가 이길까요? 이재명 가짜가 참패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위대한 대한민국에서 가짜가 활개치고 있습니다. 가짜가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거 가만히 보고만 있으실래요? 가짜 금배지들이 진짜 행세를 하면서 악법을 마구마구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짜들의 한 입, 두 입, 세 입 마구 처먹고 꿀꺽꿀꺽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이 가짜 이 악종들, 가짜 여러 가지 모두 다 꿀꺽꿀꺽 삼키고 있습니다. 가짜 금배지들이 진짜 행세를 멋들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통령을 깜빵에 쳐놓고 가짜들이 진짜 대통령을 내란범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를 구해내야 합니다. 가짜들이 가짜법을 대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시급합니다. 진짜 대통령 윤석열을 빨리 꺼집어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용할 수 없는 법을 마구마구 가짜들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북한과 뭐가 틀립니까? 중공과 뭐가 틀립니까? 가짜들이 대한민국을 작살내고 있습니다. 가짜 대통령이 왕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가짜 대통령이 수령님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가짜들이 국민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가짜 민국입니다. 가짜 민국. 대한민국이 아니라 가짜 민국입니다. 가짜들이 대한민국을 가짜 민국으로 만들어 버리고 작살내고 있습니다. 가짜를 잡읍시다. 가짜를 깜빵에 쳐넣읍시다. 간첩을 잡읍시다. 가짜 대통령과 가짜 금배지들을 잡읍시다. 대한민국 만세! 오늘은 무서운 가짜 대통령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아까우시죠? 혼자 보시지 마시고 사촌 형님께 보내주세요. 조카분들께 보내주세요. 동창분들에게 보내주세요. 부모님들에게 보내주세요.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고 잊지 마실 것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봉길의사 숭모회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